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오메트리 선생입니다. 이번에 보기는 바로 플럼티 피자가게 1을 깨면 2를 깰 건데, 2를 깨면 3를 깰 건데, 3를 깨면 3 챕터 2를 깰 거예요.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여줘야죠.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Hi, I'm Flumpty Bumpty. I'm an egg. I'm immune to the plot and I can transcend time and space. Also, I'm coming after you. You can figure out the rest. Have fun.
얘였다. 아씨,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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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오, 이렇다. 얘 또 사라졌어. 이봐, 이봐, 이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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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이건 원래 죽으면서 배우는 거야. 죽으면서 배우는 거야. Oh my god. 너 뭐 하는 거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 뭐야, 또? 나 근데 죽으면서 배우는 건데 왜 내가 안 죽었냐면, 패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사라졌다. 이거 또 사라졌어. 어. 오. 왜 또? 휴지에 있어. 사라졌다. 바이, 바이, 바이. 그리고 생소년은 늦게 가거든요. 왜냐면 늦게 왔기 때문에. 여기서 늦게 왔잖아요. 그러면 늦게 가요. 늦게.
오, 갔다. 지금 쓰고 있어, 너? 지금 쓰고 있어? 휴지를 쓰고 있나, 쟤? 오, 썼다, 썼다. 저기 썼죠? 여기가 그 삐에로가 오는 거. 야씨. 주변에 빡빡을 했어. 잠깐만, 나 됐다. 오, 이 녀석이, 이 녀석이. 플럼피는 아직 저기. 눈알 괴물, 눈알 공룡. 널 이제 눈알 공룡이라 부를 거야. 넌 이제 눈으로 부를 거야. 넌 이제 눈으로 보일 거야, 눈. 아닌데? 플런치는 순간이동해. 생일소녀는 순간이동을 안 하지만 플런치는 순간이동을 해. 그래서 CCTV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왔다. 아, 글로 갔네. 혹시 뭔가 이렇게 비치네. 됐다! 이 녀석들, 이 녀석은, 이 녀석이. 왜 이렇게 잘 안 가, 쟤. 글로 갔네. 레드맨 여기 있어요. 레드맨 여기 있는 거야. 오, oh my god. 레드맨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여기가 나가면 여기 있는 거, 레드맨이. 여기가 나가면 레드맨이 여기 있는 거. 여기가 나가면 레드맨이 있는데, 다 안 나간다. 다 안 나간다면 온 거야. 아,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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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안 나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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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안 나면 온 거야. 생선이 여기 있어. 왜냐면 생선 그냥, 오는 거야. 플런치는 그냥 순간이동을 해, 완전.
플럼피야, 플럼피야, 너 왜 거기 있어? 벌써 3시가 됐는데, 벌써 3시가 됐는데. 배터리. 오, 어디로 온다, 이제. 굉했네. 여기 있다, 레드맨. 지금 여기 레드맨 있어. 여기, 오, 왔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제 말 맞죠? 효지 다 쓰면 오는 거야. 오, 갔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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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죠? 오, 왔다. 휴, 이제 왔네. 오, 왔다. 왜 손 드러냈다. 이봐, 이봐. 기다리고 있어. 아직 여기 있고. 이봐, 이봐. 왔다, 왔다, 왔다. 근데 골든 플럼피는 왜 안 오는 거죠? 골든 플럼피는 왜 안 오는 거죠? 현재 여기 있고. 어! 얘들아, 너네들 뭐야 도대체 전체야. 생소년. 네가 보여야 되는데. 플럼피 받고. 배터리 없는데 다. 제발.
Nice. Nice. 이야. 자, 이제 2를 해볼 거고요. 옛날 때는 루이지였는데 이제 외계인이야. 외계인 봐봐, 외계인 루이지였는데. 오, oh my God. 요 돼지가 핑크색인 아니면 날개가 있는 핑크색 돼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보라색 날개 있는 몰라. 네, 역시 온 거인 줄 알았어. Hard mode가 아닌데 왜 빨리 오죠? Hard mode 아닌데요. 근데 hard mode는 이거 삐에로가 2시부터 움직이는데, 아니, hard mode는 12시부터 움직여, 삐에로가. 하지만 그냥 근데 일반 모드는 2시부터 움직여. 맞다. 여기 있는 거야. 이거 뭐야, 그죠? 지금 아, 플럼티 계속 오니까 그냥 불 꺼놓으면 되지. 아, 아니네. <laughs> 아, 근데 벌써 1시가 됐네. 없어졌다. 플럼티 저기 있고, 플럼티 저기 있고, 아직 부엉이는 저기 있어. 부엉이가 저기에 있고, 플럼티 아직 저기 있고. 신났어요, 이게 띵. 쓰러졌다. 왼쪽. 깡. 이거 계속 불 꺼놔. 아, 그냥 계속 불 꺼놔. 그거 아예 허격이란다. 저거 생일소녀 지우개 빨리 와. 지우개 빨리 와. 어, 왔다 왔다. 지우개. 또 왔어. 삐로 아직 시간. 오, 저기 플런치 저기 있고, 플럼피 저기 있고, 아니 플런치 저기 있고, 삐에로 저기 있고, 용이나 저기 있고. 그럼 불 꺼놓자. 아, 삐로 온 듯이 안 오는 듯이. 그냥 계속 불 꺼놓을까? 삐로 올 차례. 삐로 빨리 와. Oh my god. 가. 오, 왔다. 왜 거기만 옴? 오, 신사기다. 불 꺼, 불 꺼. 계속 불 꺼. 왜냐면 지우개. 지우개 온 듯이. 지우개 빨리 와. 부엉이 확인해야 되나. 오, 됐다, 왔다. 지우개 빨리 가. 응, 사라졌다. 아, 잘못했다. 아, 잘못했네. 아, 실수. 아, 실수. 빼로 왔고 가. 셋이? 아, 셋이는 나쁘지 않는데. 셋이 나쁘지 않는데. 사스도. 오, 사라졌어. 불 꺼. 이 정도면 충분해. 와.
삐로 빨리 와, 이 대머리. 가, 이 대머리 서커스야. 빨리 가. 왜 또? 아, 하는 건 아니지. 왔다. 이봐, 이봐. 유게 빨리 가. 아, 오케이, 알아냈다. 알아냈다. 오, 아이성 움직인다. 그럼 불 꺼. 여기서 빰. 가이 대머리 서커스야. 썼어. 왔다, 왔다, 왔다. 계속 그냥 닫아놔. 계속 닫아. 불 꺼, 그냥 계속 불 꺼. 계속 불 꺼, 계속 불 꺼, 계속. 아이소 왜 안 움직이누? 눈 저거 왜 안 움직이누? 오 마이 깜짝이야. 가. 오 마이 깜짝이야. 에. 언제 왔니? 녹화하고 와. 삐로씨 언제 왔누? 아, 까비스. 아, 까비.